뚜식아 뚜순아 얼른 나와. 늦었어.
엄마 조개구이 꼭 먹는 거예요. 저 그것 때문에 따라갑니다.
아니 알았다니까. 다 같이 바다 보고 사진도 찍고 하자. 엄마 저 어때요? 아니 무슨 화장을 이렇게 진하게 했어? 그냥 좀 꾸며봤어요.
와 진짜 누나!
왜 예쁘냐?
아니 화장품한테 미안하지도 않아? 낭비다 낭비.
너 뭐라고 했냐? 오늘 제삿날 하고 싶다고 했냐? 아니 아침부터 왜 또 그래 왜?
아 엄마 누나가요.
아이고 시끄럽고 얼른 가자. 아빠랑 할아버지 주차장에서 기다리셔.
네.
하늘이 봉구 집 잘 지키고 해지기 전에 올게. 애들 심심하겠다.
그러게 애들아 빨리 올게.
띠디디 치크.
어 나갔다.
아 드디어 갔네. 아 어깨 빡 썼다. 혹시나 데리고 간다 할까봐 겁내 피곤한 척했네.
너 오늘 뭐 할래?
내가 할 것이 얼마 많은데 이 바쁜 몸이요.
잠시 후,
어이 하늘아 뭐더냐?
광합성.
광합성은 개뿔. 야 잠깐만 일로 와봐.
아 왜?
한 번만.
아 진짜 귀찮아 죽겠네. 왜?
리모컨 한 번만.
아 진짜!
한 번만 부탁한다 진짜로.
마지막이다.
와! <laughs> 아 우재서 웃겨 죽겠네 진짜.
야 그만 좀 흘리고 먹어.
원래 간식은 흘리고 먹는 맛이지.
가만 보면 뚜식이랑 진짜 비슷한 점 많단 말이야.
내가? 뚜식아 그만 좀 흘리고 먹어. 깔끔하게 좀 먹으라고.
<laughs> 엄마 원래 과자는 흘리고 먹는 맛이죠.
그런가? 모르겠다 나는. 아니 근데 넌 거의 창가에 뭐 숨겨놨냐? 하루 종일 움직이도 안 하고 뭐대 거기서.
아 광합성 한다고.
좀 움직여야. 그러니까 살찌지. 나는 운동 좀 할란다.
알아서 하든가 말든가. 말 좀 시키지 마.
은차 은차 은차. 아 그만해야겠다.
야 너 시작한 지 삼십 초도 안 됐어.
이 정도 했으면 됐지? 너 뭐하냐?
보면 몰라 운동하잖아. 으차 으차 으차.
얼마나 가나 보자.
아 다 했다.
너 시작한 지 일 분도 안 됐거든.
이 정도 했으면 됐지.
쯔쯔쯔시다. 아 운동했더니 졸음 쏟아지는 것 좀 봐요.
도대체 언제 운동했는데?
역시 개는 땀을 쫙 한번 빼버려야 돼.
으휴.
한숨 할란다. 한 다섯 시간 뒤에 깨워주라.
또 자? 와 일 초 컷이네.
뚜식아 그만 좀 자.
아 주말이잖아요. 다섯 시간 뒤에 깨워주세요.
아니 지금 시간을 봐. 무슨 밤잠 자니? 그만 자고 일어나. 그러다 소된다.
아 소 될래요.
아이고 코까지 골아. 내가 못 살아 아주. 어, 매나 얼마나 잤대?
다섯 시간 코도 골던데.
아 꿀잠 때려없네.
너 나 뚜식이네 오기 전에도 이렇게 하루 보냈어?
너 오기 전에는 문 앞에서 하루 종일 잠잤지.
그럼 안 지루해?
안 지루해요. 가족들 기다림시로 문고리만 쳐다보고 있었어.
그런데 지금은 왜 이렇게 변했어?
너 있으니까 뭔가 심신이 편하다야. 안정이 돼버려.
나 오니까 좋지?
아따 그만해야 부끄러운게. 밥이나 때리자. 아 역시 뚜식이 형님이 사료 중간중간 간식을 섞어놔서 골라먹는 재미가 있다야.
은근 마음 따뜻한 듯.
야 다 먹었어?
어.
올 시간 됐다. 인자 문 앞에서 기다리자.
오케이.
잠시 후.
띠디디디디 치크.
봉구야 하늘아.
집 잘 지키고 있었어 우리 봉구 하늘이. 아이고 봉구 하늘이 뭐했어 하루 종일 심심했지?
아이고, 무료했겠네.
내 사랑 봉구하늘이 심심했지?
우리한테 맛있는 냄새 나나? 봉구가 킁킁거려요.
조개구이 냄새 나나 보네.
잠시 후.
야, 가족들이 우리 걱정 엄청 한다.
하루 종일 재밌었는데 뭔 걱정을 저라고 한대.
너는 참 마음이 편해 보여서 부럽다.
나는 세상 불편한 곳이 없어.
아, 너 같은 애들을 뭐라고 하던데.
뭘 뭐라고 해?
아, 그 있잖아. 아, 그.
아, 뭐? 엄마, 저 봉구랑 산책 갔다 올게요. 그래, 봉구 하루 종일 집에서 심심했겠다. 그런데 뚜순이 안 피곤하겠어? 어, 괜찮아요. 오늘 못 나가면 봉구 우울할 것 같아요. 금방 산책 다녀올게요. 어, 다녀와. 봉구야! 봉구야, 어딨어? 산책 가자! 야, 봐봐요. 오늘 하루 제일 잘 쉬고 행복했는데 우울했을 걸 안 하냐. 왔다, 산책 오면 죽겠네. 갔다 온다.
아, 그, 그 뭐더라, 그. 아, 생각났다. 개팔자가 상팔자.
컷.
이것도 좀 봐주세요.
이것도 좀 봐주세요.